후반 첫 번째 홀.
국진이 형 힘을 주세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이놈의 국진이 형 어떻게 살았어, 살았어.
아이고. 살았어?
자, 후반 첫 홀 김프로 티샷. Good shot! Good shot! 야. Good shot! 형님, 제가 선인데?
어? 어디든.
왜 이러시는 거야?
아씨.
연속 두 번 홀인데, 연속 두 번 선인데.
미안해, 미안해.
어?
자, 안프로 걷기 싫어서 도로 옆에 쳐놨죠? 작전 좋죠? 근데 너무 멀죠? 인간적으로 너무 멀지?
150대
아, 뒷바람이 좀 도와주겠네. 한 두 클럽은 도와주겠다. 헷갈리죠? 이런 소리 하면?
훌쩍 넘어갔어.
<laughs> 이런 소리 하면 헷갈리죠?
야, 근데 바람만 일로 갔다 일로.
아이고!
낮게 잘 낮게 쳤어.
대가리 깠죠? 다 갔죠? 다 갔죠?
나갔죠.
야, 대가리 깠는데 다 갔죠?
와.
나이스!
아, 잘 찍혔어. 잘 들어갔어.
야, 탄도 봐, 탄도.
잘 들어갔어.
탄 너무 좋다. 세컨 샷 잘 쳤네요. 잘 쳤어요. 나이스! 포클럽 공이 맞을 텐데. 자, 세 번째 샷. 볼! 공 찾았습니다. 치워도 됩니다. 헤드도 바뀌지만 룰상 칠 수 있죠. 약 80m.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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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배터리 없을걸?
배터리 없네. 8%, 8%.
19%인가? 요거만 찍자.
네. 자, 공 저쪽 두 개 있죠? 이쪽에 두 개 있죠.
야, 잘 쳤다.
자, 김프로님 세 번째 샷. 약하죠? 많이 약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좋죠? 둘 다 괜찮아요. 둘 다 좋아. 이건 센가요? 아, 그냥 평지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Nice. 오케이 같죠? 오케이.
보기. 자, 먼저 준비된 선수. 파펫. 보기. 하루 기다리면 들어갈 수도 있겠다, 바람 불어서. 요거. 아, 안 들어가죠.
기다려봐. 10초 있다 들어갈 수 있어.
<laughs> 혜영이는 더블? 보기? 아, 오케이.
이게 좌 dogleg 홀이에요. 지금 저기 건물 보이시죠?
네. 네.
건물보다 왼쪽이 그린이에요.
아.
지금 뒷바람이라서 carry 240에서 50 나오면 one on 가능해요.
아.
야!
Good shot. 너무 잘 쳐, 너무 잘 쳐.
야, 너 출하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야, 막상 나가겠다, 야.
Good shot, good shot. 안 나, 안 나, 안 나.
야, 안 날 정도 치지.
Good shot, good shot.
안 try.
Nice. 자, 세 번째 홀, 김프로님. 잘 쳤죠? 티샷.
다 뭐야? 네, 340m.
파퍼, 파퍼.
아니, 좋으냐. 이게 하자.
자, 이프로님. 도전이죠.
야, 이거 들어가면 알바트로스야.
파퍼, one on.
알바트로스 하면은 해배가 더 주자. 해 만들어주고.
Good shot! 넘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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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Good shot, good shot!
근데
One on, one on, one on, one on, one on, one on.
너무 아파트.
One on. One on. One on, one on. Good shot! 잘 쳤죠? 잘 쳤죠? 세 번째? 두 번째? 뒷땅 났네요, 뒷땅. 김프로님 뒷땅. Nice! Nice 탄도. 너무 좋아요. Nice on! 아, 우리 이프로님, 어떡합니까, 이거?
쳤는데.
너무 잘 쳤는데, one on으로 쳤는데, 공이 없네.
이런 거
야, 속상해, 속상해. 뭐, 못 쳐서 해저드 three on 하나, 잘 쳐서 three on 하나, 뭐 똑같지 뭐. 인생 새옹지만 해. 자, 김프로님, 후반 두 번째 홀, 세 번째 샷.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약간 짧았습니다. 자, 이프로님, 후반 2번 홀, 세 번째 샷.
아이씨, 뒷땅 나는 바람에. Carry on. 네 번째 샷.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Nice. 아이고, 스핀 먹었다, 스핀 먹었어.
4m. 4m. 자, 김프로님, 아, 이프로님 네 번째 샷. 짧았죠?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Nice 버디!
Nice! 너? 오케이. 몇 번 홀이에요?
3번 올려.
3번 홀, 후반 3번 홀. 파4, 맞바람. 이거, 바람 이게 몇 메다 바람이야, 이게? 초속.
15m.
초속 에이? 야, 이게 초속 15m 밖에 안 된다고?
아니, 세개가 다 빠지는데?
야, 이거 초속 30, 40m 준대, 40m. 아야.
3번 홀 second shot. Nice. Good shot! 야. 이거 뭐, 너무 잘 치네요. Good shot!
자.
아이고. 머리 쳤죠. 자, 2프로 형님. 세 번째 홀. Second shot. 야.
어디고?
그냥 낮게 쭉 깔아갔거든요? 왼쪽으로? 아마 그린 왼쪽에 있을 것 같아. 자, 우리 김프로님. 몇 번째 샷이지? 첫 번째 샷?
아니, 오비 났잖아.
오비 났어요?
오비야, 해저드야.
해저드, 세 번째 샷.
해저드야. 세 번째 샷.
3번을 세 번째 샷, 김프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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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안 돼!
야, 바람 보죠, 바람. 바람이 엄청납니다.
잘 쳤는데 방향이 약간 왼쪽으로 꺾였네요.
머리 깠지만 올라간 것 같죠?
다섯 번째 샷.
아, nice, nice on, nice on. 잘 쳤습니다. 안재주. 몇 번째 샷? 네 번째 샷. Nice shot. 방향 좋고, 거리 좋고.
아, 세네.
그러네.
바람 엄청 분다. 잘 쳤는데 세다.
오.
흐른다. 엄청 흘러, 엄청 흘러. 왼쪽 많이 보시고, 제가 잘 보여줬죠, 형님?
많이 보고 해야 되나? 이게 바람을 맞아서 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예, 지금 경사 그래. 잘 쳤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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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거 많이 오는구나.
Nice. 하지만 쭉쭉 굴러가지. 잘 쳤다.
세 아니야? 너 왼쪽 봐야 돼.
잘 쳤어.
아, 더 봐야 되네, 좀.
아, 약간 짧았네. 예.
그래, 너 왼쪽 봐야 돼. 나 왼쪽 한 5m 이상 봤어.
예. 자, 여섯 번째 샷. 김프로. 약 15m죠. 약해 보입니다.
아, 너무 많이 봤어.
없는 샷? 아, 아깝습니다.
됐어.
아. <laughs> 오케이. Nice. 아, 오, 아우.
바람, 바람, 바람.
어디? 162m입니다.
샷. 돈다, 돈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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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왼쪽.
Nice. 해저드 세 번째 샷. 오늘 바람이 불어서 스코어는 많이 안 좋네요. 아, 약하죠? Nice. 아, nice. 아, 안프로 생각이 많죠? 생각은 많지만 생각대로 안 되죠. 자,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치는데? 이쪽으로? 그래. <laughs> 이건 또 왜 이래? 제주야, 이거 좀 가지고 있어. 잘 쳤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Nice.
아우, 더블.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까비. 오케이. Nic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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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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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어디로 보고 치면 제일 좋아요?
파5. Good shot.
야,
Nice. 좋아, 좋아, 좋아.
멋있다.
잡으라고?
자, second shot. 아니, 이렇게 할게. Second shot. 오늘 안 풀어. 0 0
야, 저기가 있냐.
야, 지출하니까.
0 것이 나 300m 갔다니까 이번에.
기본이 거 어디 갔냐?
요거 아니야?
기본이 거.
이거 내 거 아니야?
또 이상하게 맞았다. <laughs> 땅으로만 갔다, 땅으로만.
근데
이런 거 뜨면 날라가면 죽어버려.
나는 아예 우드 거리가 나은데. 오, 잘 쳤어. 잘 쳤어. Third shot.
찍어치죠?
찍어치죠. Shank 나죠.
5번을 second shot. 파5. Good shot! 올라간다! 올라가자! 올라간다! 올라갔다! <coughs> 아, 왼쪽이네요. Two on은 안 됐지만 잘 쳤어요.
나 꼴찌 탈출하려고 지금 열심히 치는데.
지금 파5에서 지금 세 번 트리플 당했구만.
너 롱기에 two on 했구나. 야,
다 뒤졌어 이제.
우리 몇 미터 떠야지.
다 뒤졌어.
저거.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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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Nice.
아우.
Nice. 와.
야,
올라올 것 같은데.
세 번째 샷, 파5 세 번째 샷.
세 번째 샷.
두 개.
아, 폼 좋죠.
어, 잘 떴어.
Nice.
잘 펐어. 잘 펐어.
잘 쳤어요.
잘 펐어.
Nice.
Nice. 이것도
야, 우리 다 이걸 해버리자.
그럴 거 없다?
어, 이걸 해버리자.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자, 김프로 이거 샷.
이글 펫.
이글 펫. 야, 짧으면 안 된다 했는데.
좋아. 아, 세다.
길다 길다. 다 왔어.
버디 하면 인정.
Nice. 아우 씨. 200번.
잘 친 것 같아. 못 쳤네?
왜 안 굽어? 일로 굽어야 되는데?
이게 안 굽네?
짧았어.
아니, 굽을 것 같았는데 안 굽다.
일로 굽을 것 같은데?
아, 안 굽네.
짧았어.
버디도 힘드네요.
와, 잘 쳤다, 근데.
버디 펫. 좋다. 좋다. Nice 파.
롱기?
롱기 성공.
아, 롱기 성공. 난 버디에서?
버디 어렵다, 형님.
야, 짧으면 뭐 버디 안 해준다니까. 버디 했잖아.
자, 버디 펫. 롱기를 지울 것인가?
아, 롱기 찍으면 되네.
Nice!
Nice 버디!
파4, 6번 홀 파4.
Good shot. 야, 너무 잘 친다, 너무 잘 쳐.
야, 이거 막창 나는 거 아니야?
샷!
하하, 또 이리다.
Baby draw.
Good shot!
어디 보이나?
잘 쳐, 잘 쳐, 잘 쳐, 잘 쳐.
어, nice. 와, 이게 그린 너무 딱딱하다.
굴러 나갔다, 굴러 나갔어.
그린.
넌 러프야.
어? 맞는 소리가 이상했는데? 어, nice. 어, 내 거 어디 있대?
좋다. 근데 굴러간다. 와, 내리막인가 보다, 내리막.
아하. 아하, 어, 좋아. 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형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됐어, 됐어, 됐어.
봐봐. 됐다, 됐다, 됐다. 에이.
아니지. 아이고.
너무 많이 왔다, 너무 많이 왔다.
후반 일곱 번째 홀, 파3.
너무 많이.
야야야, 글로 밀리면 안 돼. 좋다. 야. 야. 와, 이 그림인데? 자, 김기복 second shot. 뒷땅 좀 짧았고요. Nice.
아, 진짜 왜 이러냐. 양각인데, 양.
아이, 뒷땅. Nice. 주지 또.
저 뒤에서 잡아줄게. 멋지게. 어? 저. 아, 오케이.
뒤주는겨?
좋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Nice.
뭐 했니?
요건 안 뜨나? 쫙 깔려가나?
깔려가지.
카메라 여기 내가 있는데 이거 뜨면 안 된다.
들지 마, 들지 마.
밑에 찍고 있는데 씨 위로 날아가면 안 된다. 와, 진짜 깔려가네. RP 방향으로 막 굴러가고 있어 지금.
쫙 가지.
<laughs>
자, 여덟 번째 홀. 아이고. 살았어, 살았어.
이런 폰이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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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무 맞고.
아, 들어왔을 수도 있다.
나무 맞고 들어왔을 수도 있어.
자, 세 번째 샷. 안재주 프로 세 번째 샷. 조금 왼쪽으로.
아유, good shot. 아유, 아깝습니다. 네 번째 샷. 이프로님 후반 여덟 번째 홀 잘 쳤지만 공을 못 찾았어요. 아까운 네 번째 샷.
Good shot. 잘 쳤어요. 탄도 낮게 잘 들어갔습니다. 공이 보이질 않아요.
아이고.
김프로님, 이게 세 번째 샷이었나?
야, 씨.
세 번째 샷. 이제 네 번째 샷.
그거 뭐예요?
그거 형 거야?
Nice! 아, nice! 어? 내한테 이거 잊어버렸다고 오비 준다더니 <laughs> 이거 잊어버렸죠.
진짜? 못 찾으면은 오비지 뭐.
못 찾으면 오비지. 내한테 오비라 뭐라 하더만 지도 잊어버렸죠?
야, 잘 올렸다. 중요한 보기 펫. 아, 저쪽에서 찍을 걸 그랬나?
중요하죠.
아, 여기서 찍자.
아주 중요하죠.
여기서 쫙 굴러가는 거 한번 찍자.
아,
<laughs> 야, 자꾸.
중요하죠?
아까비. 자, 세죠, 세죠.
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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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죠.
세죠, 많이 세죠.
밟아, 밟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다, 좋아, 좋아. 아우! 야. 오케이. 트리플. 파5. 두 번째 홀, 9번 홀.
Good sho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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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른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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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아하.
아유. 양쪽 다 해저 들어가야 돼. 샷! Second shot. 안재주.
오비 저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오비티?
해저드 티야.
예, 해저티.
Good shot.
또 돈다, 이거. 또 돈다.
어, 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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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다.
오오오오. 와.
오, 살긴 살았다.
살았을래?
안 살았을 것 같은데?
잘 쳤네.
내리막 샷인데.
뭐야, 어디 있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네. 소리는 예뻐. 오, 좋다.
오, good shot.
Good shot.
자, second shot. 김기복 프로. 야,
샷!
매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네요.
매우 만족스러운.
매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어요.
그럼 선에다가 잘 쳤으니까 뭐.
아이고 힘들어.
아, 힘들어.
세 번째 샷.
최후에 웃는 자가 웃는 거야. 야, 뱀샷. 나갔죠. 또 나갔죠. 또 나갔죠. 부러뜨리려고 하죠, 저기.
해저드 두 개죠.
좋아, 좋아. 드로우 잘 걸렸다. 좋다. 좋다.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안 넘어가. 어떻게 넘어가? 잘 올라갔어. 잘 올라갔어.
야, 이거 참.
기는 거 아니야?
큰일 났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길다, 이거. 왜 바람이 없어? 어?
치시는데 바람이 안 부는.
바람이 왜 없어? 세 번째, 오, 이런 상황이 세 번째 샷이요.
아, 길다.
아니야, 안 길어, 안 길어, 안 길어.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아, 좀 오른쪽.
형님, 양파해.
몇 번째야?
Nice.
세 개.
Nice.
양판 하지 말자, 그래도.
몇 번째 샷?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샷.
양판 하지 말자. 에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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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한테 10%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어.
자. 아, 요거는.
네, 쳐, 쳐.
플러스 4.
쳐.
쳐야 돼?
쳐야 돼.
야, 남잖아.
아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되지?
4개.
플러스 4.
넣어야 되는데, 뭐.
아. 제발! 아, 세다, 세다, 세다. 너무 세다. 양파 했지?
야, 씨.
아, 양파 아니고 했구나. 자, 더블 펫. 됐어.
Nice.
아이고, 트리플. 자, 버디 찬스. 둥둥.
Nice.
나이스 버디. 자,
진정한 버디다.
첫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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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프로 우승!
어이? 김프로 우승이야?
김프로 우승! 우승이야.
아, 그래? 아, 설악 프라자CC 1일차. 아! 자, 끝났습니다.
야, 효과음, 효과음.
1일차 종료!